소띠는 12지지에서 두 번째에 해당하며 음양으로는 음에 속하고 오행으로는 축토에 속합니다. 축토는 땅의 기운을 담고 있어 마치 단단하고 풍요로운 대지가 모든 생명체를 지지하듯이 소띠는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성향을 지닌 존재입니다. 소띠는 한번 마음을 정하면 흔들림 없이 끝까지 나아가는 끈기와 인내심이 강합니다. 외면으로는 조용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대지처럼 깊이 있는 힘과 견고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들은 차분한 모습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며 상황에 따라 묵묵히 책임을 다하는 든든한 존재로 비춰집니다. 소띠는 땅의 충실한 성질 덕분에 관계에서도 신뢰와 안정성을 중시합니다. 마치 천천히 성장하는 나무처럼 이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오래도록 유지하며 꾸준한 신뢰로 관계를 지탱해 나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결코 서두르지 않으며 사람들의 진심을 천천히 받아들이면서도 진중하게 반응하는 성향 덕분에 주변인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또한 소띠는 토의 속성을 지니고 있어 현실적인 시각과 실용적인 사고방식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땅이 뿌리 깊은 나무를 안정적으로 지지하듯이 소띠는 상황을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계절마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대지처럼 느리지만 꾸준하게 자신의 역할을 다하며 상황을 수용하는 힘이 있습니다. 소띠의 이러한 속성은 다양한 환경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일관된 자세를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들에게는 느리지만 꾸준하게 확고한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2025년은 소띠분들에게 재물과 명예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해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소띠는 대개 근면하고 성실하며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는 책임감이 강한 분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성향이 2025년 을사년에는 특히 빛을 발하게 됩니다. 마치 깊은 땅 속에서 오랜 시간 공들여 자라난 씨앗이 한순간에 웅장한 나무로 변하는 것처럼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끈기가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여러분의 이름이 널리 알려질 기회가 찾아오며 사회적으로나 직업적으로 중요한 자리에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직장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거나 중요한 의사 결정을 주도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여러분의 성실함과 꾸준함은 사람들의 신뢰를 얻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명예와 지위를 얻게 되는 길목에서 기억해야 할 점은 어떠한 유혹이 다가와도 정직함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방법이나 편법은 결국 큰 성취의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습니다. 우선 2025 을사년의 소띠분들의 재물운을 알려드릴게요. 2025년 소띠분들에게는 재물의 물결이 강하게 밀려오는 시기입니다. 이 해는 마치 오랜 시간 말라있던 땅에 비가 내려 풍성한 수확을 약속하는 때와 같습니다. 소띠분들의 성실함과 노력은 더욱 큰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재물운이 좋아도 그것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꾸준히 노력하고 올바른 길을 선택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소띠분들은 특히 반가운 소식을 많이 들을 수 있는 한 해입니다. 그동안의 업무 성과가 인정받아 보수가 오르거나 뜻밖의 성과급이나 보너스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사와 동료들의 신뢰를 얻으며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되거나 회사 내에서 입지가 확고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노력을 해보세요. 마치 한 단계 더 높은 산을 올라가는 느낌으로 자신을 믿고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2025년은 대단히 유리한 시기로 다가옵니다. 사업 확장이나 새로운 아이템 출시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손님이 끊이지 않아 매출이 오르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기운이 들어오는 때에는 시장의 흐름을 잘 읽고 과감한 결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지나친 욕심으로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준비되지 않은 확장은 오히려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신중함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부업이나 부수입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2025년은 본업 외에 뜻밖의 재물이 들어오는 시기로 새로운 취미나 작은 아이디어로 시작한 일이 예상치 못한 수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테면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면서 생긴 중고거래 수익이나 간단히 시작한 온라인 활동이 금전적으로 이어지는 식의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활용하려면 먼저 자신이 관심 있는 일을 꾸준히 탐구하고 실행에 옮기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운이 좋아도 노력 없이 이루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꾸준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올바른 방법으로 재물을 얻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음은 소띠분들의 가정운입니다. 2025년은 소띠분들에게 가정의 기쁨과 따뜻함이 가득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가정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해이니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마치 추운 겨울날 모닥불 옆에서 서로의 온기를 나누는 것처럼 가족 간의 화목과 사랑이 깊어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 해에는 특히 가족들 간에 서로 힘과 용기를 주는 일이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가정 내에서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서로 의지하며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인내가 함께할 것입니다. 가족 구성원 각자가 자신만의 역할을 충실히 하며 서로의 존재가 큰 위안이 될 것입니다. 작은 의견 충돌이 생기더라도 오히려 그것이 가족 간의 유대를 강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것은 솔직한 대화와 배려입니다. 올해는 웃음과 기쁨이 넘치는 순간들이 많겠지만 동시에 가족의 건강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평소 건강관리에 소홀했던 가족 구성원이 있다면 이 기회에 정기 검진을 받도록 권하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떨어져 있는 가족이나 바쁜 일상으로 소홀해진 관계 속에서 건강 상태를 꼼꼼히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가족의 행복을 지탱하는 기둥과도 같으니 사소한 신호라도 놓치지 말고 미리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2025년에는 가정을 위해 일부 재물을 사용하는 일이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안의 분위기를 새롭게 바꾸기 위해 인테리어를 조금 손보거나 가족이 함께 여행을 계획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지출은 단순한 낭비가 아니라 가정을 위한 가치 있는 투자입니다. 예로부터 말하길 잘 심은 나무는 오래도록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가정이라는 나무를 돌보고 가꾸는 일은 앞으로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가정운을 더욱 좋게 만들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행동들도 추천드립니다. 첫째, 집안에 따뜻한 에너지를 불어넣기 위해 가족 모두가 함께 식사를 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식탁에서 나누는 소소한 대화는 가족 간의 유대를 강화하고 웃음이 피어나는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 둘째, 가족의 공간을 더욱 환하게 유지하세요. 집안 곳곳에 햇볕이 잘 들게 하고 환기를 통해 신선한 기운을 들이세요.
특히 거실처럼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공간은 정리정돈을 통해 좋은 에너지가 흐르도록 해야 합니다. 소띠분들에게 2025년은 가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소중함을 깊이 느끼게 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서로를 위한 마음 씀씀이와 작은 실천들이 모여 한 해 내내 행복과 화목이 넘치게 할 것입니다. 늘 건강하고 웃음 가득한 가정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소띠분들의 인연운입니다. 2025년은 소띠분들에게 특별한 인연이 다가오는 해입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에 새로운 가지가 돋아나고 꽃이 피어나는 것처럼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운명을 환히 밝혀줄 것입니다. 그동안 알게 모르게 인연의 씨앗이 뿌려졌다면 올해는 그 씨앗들이 귀인이라는 열매로 맺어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 형성이 특히 활발해지는 해입니다. 이 시기에 만나는 사람들 중에는 여러분의 삶에 큰 영향을 줄 중요한 인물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협력자나 투자자를 만나게 될 수 있으며 직장인 분들은 조언과 도움을 아끼지 않는 선배나 동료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과거에 알고 지냈던 사람들이 예상치 못한 도움을 주는 경우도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은 단순히 사람을 만나는 해가 아니라 이 만남들이 여러분의 성공과 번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해입니다. 주변의 좋은 사람들과 협력하면 명성과 재물이 동시에 따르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업 기회를 제공받거나 함께 협업할 파트너를 만나게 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소띠분들의 신뢰감 있고 책임감 있는 태도가 큰 힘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올해는 감정 변화가 다소 클 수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마치 맑은 하늘에 갑자기 구름이 끼는 것처럼 예상치 못한 일로 인해 상처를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순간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일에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큰 그림을 보고 내면의 안정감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마음이 복잡할 때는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취미 활동에 몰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상 속에서 인연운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한 몇 가지 실천법을 추천드립니다. 첫째, 좋은 에너지를 가진 장소를 방문해 보세요. 카페나 공원처럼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장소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매사에 열린 마음으로 대화해 보세요. 미소와 친절은 여러분의 매력을 배가시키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특히 사람을 만나기 전 밝은 색상의 옷을 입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띠 분들에게는 올해 노랑과 아이보리 같은 따뜻한 색상이 행운을 부릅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만남이 있을 때 이 색상들을 활용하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2025년은 여러분이 맺는 인연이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가꾸어 주는 해입니다. 마음을 열고 긍정적인 태도로 주변 사람들에게 다가가 보세요. 이 해에 맺는 인연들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 여러분의 인생에 빛나는 발자취를 남길 것입니다. 소띠분들의 2025년 월별 운세를 전해드릴게요. 1월 새해의 시작과 함께 긍정적인 에너지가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행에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은 다소 안정적이지만 소비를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충동 구매를 피하고 가계부를 쓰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인사하며 좋은 인간관계를 시작해 보세요. 2월 이달은 감정적으로 약간 기복이 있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사소한 다툼에 주의하세요. 대신 서로를 이해하려는 태도로 대화하면 오히려 관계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투자보다는 저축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작은 선행이 운을 상승시킬 것입니다. 3월 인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좋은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협업과 네트워킹이 중요한 시기이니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다만 과로로 인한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건강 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4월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인 소띠는 성과급이나 보너스 등 뜻밖의 금전적 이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거래나 계약에서 좋은 조건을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지출도 늘어날 수 있으니 계획적으로 관리하세요. 가정에서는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큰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5월 이달은 조금 여유를 가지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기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인 운세는 평온하나 건강운이 다소 약할 수 있으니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세요. 오래된 친구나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며 재충전하면 좋습니다. 금전적으로는 큰 변화보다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월 활동성이 높아지는 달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취미를 시작하기에 적합하며 여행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이달에는 귀인이 도움을 줄 수 있으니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세요. 재물운은 평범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계획을 세우기 좋은 시기입니다. 7월 이달은 감정적으로 민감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을 피하고 대화 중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신중히 행동하세요. 다행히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집안에 풍요로운 에너지가 흐르게 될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하는 시간을 늘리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8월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특히 사업가는 매출 증가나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직장인도 상사나 동료와의 협력에서 성과를 인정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꾸준히 성실한 태도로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도 좋으니 활발히 활동해 보세요. 9월 이달은 조금 더 신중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재정 관리에 있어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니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인 부분에서 약간의 기복이 있을 수 있으나 취미 생활이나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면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10월 운세가 다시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지고 인연운이 강해집니다. 재물적으로는 작은 행운이 따를 가능성이 높으니 복권 같은 소소한 기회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화목한 기운이 감돌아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11월 이달은 차분히 마무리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일을 벌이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을 점검하고 보완하는 데 집중하세요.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뜻밖의 선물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여전히 긍정적이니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12월 2025년을 마무리하며 보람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해의 노력과 결실을 되돌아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은 흐름이 평온하며 새해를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시작하면 좋습니다. 가족과의 시간에서 큰 위로와 행복을 얻을 수 있는 달입니다.
2025년은 소띠분들에게 성공과 번영의 기회를 열어주는 해입니다. 이 한 해를 더욱 알차고 보람차게 보내기 위해 아래의 조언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정직하고 성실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소띠분들의 근면함은 이미 잘 알려져 있지만 2025년에는 이를 더욱 빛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깊은 뿌리를 가진 나무가 폭풍에도 흔들리지 않듯이 올바른 길을 꾸준히 걸어가는 것이 큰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도 중요합니다. 올해는 인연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어 사람들과의 관계가 여러분의 운을 크게 좌우하게 됩니다. 새로운 만남뿐만 아니라 기존의 관계도 정성스럽게 가꿔야 합니다. 귀인의 도움은 예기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법입니다. 늘 열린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이어가세요. 매달 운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며 신중히 계획하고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 과감히 나아가고 운세가 잠잠할 때는 준비와 점검에 집중해야 합니다. 한 해의 리듬을 읽고 그 흐름에 맞춰 움직이는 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건강과 가족의 행복은 2025년의 가장 중요한 토대가 됩니다. 아무리 큰 성공과 재물이 들어와도 건강과 가족이 없다면 그 가치는 빛을 잃기 마련입니다. 스스로의 건강을 먼저 챙기고 가족들과의 시간을 늘려보세요. 작은 다툼이 생기더라도 대화와 이해로 해결하며 가정의 화목을 지키는 데 힘쓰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욕심을 버리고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큰 산을 오르려면 한 걸음씩 묵묵히 올라야 하듯 차근차근 쌓아 올리는 노력이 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욕심내어 한꺼번에 모든 것을 이루려 하기보다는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며 성실히 나아가세요. 2025년은 여러분의 재능과 노력이 결실을 맺는 해가 될 것입니다. 정직함, 성실함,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배려를 바탕으로 꾸준히 노력한다면 큰 행운과 성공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 이 한 해를 여러분의 가장 빛나는 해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생년월일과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로 명리학을 기반한 사주를 통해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